우리 커바를 진행해 보도록 하겠습니다. 여러분. 네.
저 시그니처 망가뜨리고 싶다.
<laughs>
<laughs>
이모티콘으로 있거든요.
이거. 자,
조현우 전사님이 되게 가식적일 때.
진심일 때도 합니다. 섞여 있게 아무도 모르는.
<laughs>
무익한 종이지만 이런 날을 통해서도 하나님께서 선하게 일하시기를.
무익한 종이라고 했는데 굉장히 유익한.
무익하다니요.
무익하다.
아니 형제님, 무익하다니요.
<laughs> 무익하다니요.
아닙니다.
이 형제가 무익하면
무익하다면 우리가 무익. <laughs>
진짜 저는 먼지죠, 먼지. 몇 주 전 재정을 두고 기도를 시작했습니다. 재정이 있든 없든 저의 모든 것이 하나님의 것임을 고백하는 삶을 살아가고 싶다는 기도를 시작했습니다. 그런데 그 기도를 하자마자 쇼핑에 빠져버렸어요. <laughs>
인간은 이런 것이다라는 거를 이 지체가 정확하게 보여주네.
아, 역시 이 지체는 이제 훅 들어오는 맛이 있어요.
인간은 이거밖에 안 된다.
이게.
네.
빠져버렸습니다. 이 점점점점이 되게 <laughs> 하나님 오늘 이것만 사면 이제 더 안 살게요.
아, 네.
그런데 어쩌죠? 사고 싶은 게 하나 더 남아있는데요. 이 포도 <laughs> 너무 갖고 싶은데 어떻게 하면 좋을까요?
아,
안 비싼데 올해 안 사면 내년에 살 것 같은데 후 주셨습니다.
이건 거의 뭐 생활 밀착형 묵상이네요. 아, 진짜 없어요?
그러니까 저는 뭘 갖고 싶냐 그런 거 질문했을 때 너무 어려워요. 그러니까 뭐 없어요.
진짜 갖고 싶은 게 없나 보네요.
별로 없어요.
다 가지고 태어났죠.
이미 갖고 있다는 거
<laughs>
그럼요.
아닌가요?
아니요.
이미 그럼요.
네. 찾아내야겠네요. 분명히 있을 텐데.
근데 제일 중요한 게 없잖아요.
여기까지 하겠습니다.
배우자.
네.
<laughs>
<laughs> 아, 네, 여기서 종료하고, 예, 두 분 따로 여기서 싸우시면 안 됩니다.
오늘 여기서 종료하고 한 판 해야 되겠습니다. 진짜로 안 될 것 같아요. <laughs> 네.
여기 지난 전도사님 설교도 사실 약간 그런 정신에 대한 이야기였잖아요.
갑자기 말씀하시니까 내가 어떤 설교를 했더라. <laughs> 두레또? <laughs>
그러니까 저희가 설교를 할 때는 저희가 무슨 말을 하는지 모르는 상태에서 <laughs> 설교를 하고 내려온다는 겁니다.
아니고요. 네.
저는 진짜 커바를 통해서 여기가 약간 원천 소스예요. 여기서 막 여기가 진짜 팩토리 같은 거예요.
여기가 팩토리죠.
그래서 정말 좋은 인사이트들을 많이 얻고요. 원석 같은 걸 이렇게 보내주면 이렇게 가공해가지고 이제 이렇게 올라가는 건데 저희에게 진짜 큰 도움이 됩니다. 오늘은 지체들의 묵상이 3개나 와 있어요. 3개나 와 있기 때문에 오늘 진짜 지체들의 묵상이 꽤 있어요.
감사합니다, 하나님. 감사합니다.
자, 그래서
후.
와, 오늘 진짜 와, 진짜 묵상풍년.
와, 오늘
정리하겠습니다. 안녕.
약간 저는 굉장히 좋은 인사이트인 것 같은데 은연중에 부추기고 있는 행동들이 생각보다 되게 많거든요. 예를 들어 사람들에게 뒷담화의 소재를 던져주거나 이 사람들이 막 분노를 더 크게 이렇게 기름을 부어주는 행동을 우리가 언제든지 할 수 있거든요. 나는 쏙 빠지고 내가 어떤 힘을 갖고 있느냐, 그리고 내가 이 힘을 어떻게 사용해야 하는가, 이것을 결정하는 것이 여러분들의 인생에 아주 중요한 것들을 결정해낼 거예요. 여러분들이 열심히 공부하면 돈을 많이 벌 수 있죠. 그리고 좋은 직장에 갈 수도 있습니다. 근데 직장에 가는 거는 그냥 일종의 관문이에요. 이 관문을 통과해서 남은 것은 이 가지고 있는 권한을 어떻게 사용할 것이라고 하는 아주 긴 세월이 남아 있습니다. 그것을 가지고 어떻게 살 것인가, 그걸 어떻게 에너지를 선용할 것인가, 이것이 오늘 우리가 말씀을 통해 배워야 될 것이라고 생각을 합니다. 여러분, 하나님 아버지, 말씀 앞에 선 이들을 기억하여 주시고 이들의 삶이 하나님께서 주시는 말씀으로 충만해질 수 있도록 인도하여 주시옵소서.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기도드리옵나이다.
아멘.
아멘.